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을 해주시고 말씀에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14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찬양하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엄마 춤춰야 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은혜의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은혜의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힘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은혜의 우리를 금보다 거니게 하셨네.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날마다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세워서 주 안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예수 우리를 금보다 거니게 하셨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예수 우리를 금보다 거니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예수 우리를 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배 예수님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배 예수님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배 예수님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로 우리를 깨끗게 하신 주시니 아멘. 그 이름에 예수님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주님 말씀 해주세요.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왜? 안 끝났어?
왜 그래, 왜 그래?
아멘 못해.
어?
아, 잠깐 주느라고.
다시 한번 예수는 예수는
아멘을. 얘나 다시 아직 안 끝났어.
우리를
지선이 들어왔네.
깨끗게 하신 주시니 그 이름에 예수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울지 마세요. 울지 말고 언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잘했어요? 예, 잘했어요.
기도하고 이거 하자.
엄마 목말르다.
거기 물.
뭐 다른 거 좀 사랑해요. <laughs> 아유, 착해요.
기도 안 해? 했잖아.
했잖아.
기도하고 다시.
기도 안 했나?
기도하고 울어가지고 다시 한 건가?
<clears throat> 내가 했잖아. 기도했어? 기도했나? 안 했어?
한 번 더 하고는 안 했어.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해주시고 찬양을 해주시고 말씀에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했는데? 했어. 아빠 빨리 했어.
휴지 없어.
그렇지? 아빠 마실 것 좀 주라.
아, 갖고 올게 잠깐.
다 먹었니?
아니야.
왜 치스 다 먹었니?
그래.
지금 쏟았어.
아, 물티슈 쏟아져.
야, 그 아빠 먹으려고 사왔는데 너희 다 먹었지?
얘는 나가봐. 물티슈.
오늘 누구 들어왔나? 지수 들어왔나?
네네네. 예인이 다.
누구? 지수만 들어왔어?
네.
지수 반갑다. 오늘 고생했어. 좀 따라주세요.
잠깐만, 예인이 잠깐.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에서 마지막 12절.
아빠 졸라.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에서 12절 보겠습니다.
따라. 일로. 아빠. 따라해.
조금만 주세요. 됐어요. 고마워요. <laughs> 야.
먹고.
아, 가깝게도 떨어지겠다.
이렇게
은희야, 은희야 아래로 입구를 넣어야지. 가져가, 가져가.
가방.
가져가.
빨리 가.
빨리 와요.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 12절. 잘했어요? 저 배 안 아프냐? 저희가 배가 아파서 또 저 혼자 했습니다. 내일은 같이 하자. 안 찾아, 빨리 찾아.
네, 벗어, 벗어. 저기 있는 거 봐보자.
시. 엄마 빨리 와.
네네, 예인이 옷이 없어서 본인 옷을 입도록 하겠습니다. 벗어. 잠깐만요. 신발 벗을게. 응, 벗어, 됐다, 됐다. 잠깐만. 네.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은 당연함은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며 그리고 너희의 참는 모든 핍박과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을 인하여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함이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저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clears throat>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얻으시고 모든 믿는 자에게서 기이 여김을 얻으시리라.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얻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대형제 왔어? 대형제 반가워요. 우리 멋쟁이 <laughs> 오랜만이에요. 우리 또 대한민국을
들어갔다 나갔어.
또 오겠지. 반가워요. 많이 많이 반가워요.
아, 달래.
현대인의 성경을 볼게요. <clears throat>
얘가 지지.
자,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요. 바울이 AD 51년, 52년경에 첫 번째 편지를 쓴 후 몇 달 뒤에 또 이 2, 데살로니가 교회 편지 1 있고 오늘은 몇 달 뒤에 또 2를 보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왜 썼냐면은 이 편지로 인해서 신앙적인 오해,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것, 또 시한부 종말론, 현실 도피를 바로잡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오시니까 시한부 종말론은 뭐예요? 예수님 곧 오시니까 그러니까 삶을 다 포기하는 거야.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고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곧 오실 예수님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 세상 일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럼 돼요, 안 돼요? 여러 가지 그 시한부 종말론, 또 현실 도피, 현실에 집중하지 못하고 오직 예수님의 재림만 갈망하다 보니까 마치 곧 오실 것처럼 이제 꿈에 부풀어 있는 거지. 그 믿음은 참 중요하지만 현실에서 현실을 도피하고, 그죠? 또 많은 문제가 있어서 <clears throat> 편지를 한 겁니다. 이걸 바로잡고 올바른 재림 신앙을 가르쳐 줍니다. 두 번째는 박해 속에 있는 어린 신자들을 격려하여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고 막 순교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어린 성도들 좀 힘있게 세워주기 위해서 편지를 했습니다. 자, 1장은 박해, 이 핍박 속에 있는 교회를 향한 위로와 격려에 대한 말씀이고, 2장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교훈이고, 3장은 기도, 부탁, 규모 있는 신앙생활에 대한 권면입니다. 1절, 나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보니까 바울이 전도 이 선교팀들이 바울을 중심으로 신실한, 뭐 디모데 거의 목사님이죠. 실루아노, 이렇게 귀한 전도팀이 있는데, 나 바울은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편지합니다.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뭐야? ἐν Χριστῷ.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라는 뜻이에요. 구원받은 교회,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바울의 이거 읽어보면은 데살로니가 교회 엄청 사랑해요. 신앙이 어린데 부활신앙, 재림신앙 열심히 핍박 가운데 승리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칭찬하는 교회입니다. 고통도 목적이 있다. 3절. 형제 여러분, 아델포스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에 대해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당연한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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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자라고 여러분이 서로 극진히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이 온갖 박해와 고난을 참고 견디며 믿음을 지키는 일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자랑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옳다는 증거입니다. 그 결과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에 알맞은 사람으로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여러분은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정하신 분이시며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에게는 고통으로 갚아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은 공정하신 분이시므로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에게는 고통으로 갚아주신다. 야, 이런 게 있네. 좋아. 뭐, 태연이 들었어?
아니?
머리 만지지 마. 하나님은 공정하시다. 뭐에 공정하시냐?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 데살로니가 교회를 핍박하고 미워하고 죽이는, 응? 마귀의 꼭두각시 노력하고 있는 그 박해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고통으로, 똑같이 고통으로 갚아주신다. 예수 믿는 사람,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고통으로 갚아주신다. 고난을 겪는 여러분에게는 우리와 함께 평안히 쉬게 해주실 것입니다. 주 예수님이 그의 두나미스, 능력 있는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서 우라노스 천국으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이 불신자들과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기쁜 소식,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이 부활하신 예수님, 믿음이 결국 영원의 은혜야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는 이 기쁜 소식을, 구원받는 기쁜 소식을 순종치 않는 사람들을, 이 불신자들을 처벌하실 것입니다. 보세요. 아빠가 뉴스를 보면은 날마다 <clears throat> 어머니 누가 막 변호사 사무실에 불을 질러가지고 몇 사람이 죽고, 그래 안 그래? 아주 날마다 사람들이 이 마귀의 종노릇에서 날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또 어떤 일이 벌어져요. 또 판결을 받아요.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서, 응? 막 보험금 때문에 형제를 또 보험금 주려고 막 형제를 물에 빠뜨려 차에 빠뜨려 죽이기도 하고, 세상의 사람들이 완전히 마귀에게 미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세상에서 많은, 보세요. 범죄를 저지르면 판사가 판결을 해. 처벌을 하는 거지. 탕탕탕 징역 25년에 처합니다. 사형에 처합니다. 탕탕탕. 이렇게 세상에도 재판관들이 죄를 지으면은 검사가 제목을 올리면은 판사가 그걸 가지고 땅땅땅 재판해서 형을 때린단 말이야. 그게 바로 처벌이야. 근데 우리의 천국의 재판장이신 예수님께서 보세요. 불꽃 가운데 예은아, 은혜야, 잘 들어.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기노스고 체험적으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 하나님, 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기노스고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하는 이 불신자들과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이 복음을 순종치 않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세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의 피가 당신의 모든 지옥 갈 죄를 구속, 죄 사함 주고 부활, 아나스타시스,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시켜 하나님 헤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를 인도하는 이 기쁜 소식 복음을 받고 믿음의 결국 이거는 구원을 받으세요 라고 하는데 순종치 않은 사람, 불신자들 다 처벌한다는 거예요. 어디로 처벌해요? 요한복음 16장 9절에 지옥 가는 죄는 예수 믿지 않는 죄. 복음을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처벌을 받는 거예요. 그들은 영원한 형벌, 지옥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 쫓겨나 그의 두나미스, 하나님의 능력 있는 영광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있는 영광, 할렐루야. 천국에 다녀오신 분들이 얼마나 그 영광의 능력이 많은, 하나님의 나라가 그냥 뭘로 번져요? 그냥 황금, 보석, 수정바다, 막 꽃들도 막, 하나님이 창조한 꽃이지. 꽃들도 막 하나님을 찬양, 천상 예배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번쩍번쩍 황금집과 유리바다와 막 보석집에, 이 땅에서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히 산 사람들은 집이 똑같아. 커. 커 작아. 어마어마한 크다는 거야. 뭐 이승만 박사도 그렇고 정광 목사님도 그렇고, 응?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충성한 사람들은 하늘나라 집이 크대. 누구 집에 가서 살까 나는? <laughs> 누구 집에 놀러 갈까? 여기서는 가족이지만 천국에 올라가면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다 같은 천사와 동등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시집가고 장가하고 남편하고 딸 아들 이런 게 없어. 그냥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며 천상 예배 가운데 천사와 같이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사는 거야. 할렐루야.
10절 그날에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성도들에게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것이며 여러분도 우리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으므로 그 성도들 가운데 포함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의 부르심에 적합한 사람으로 여기시고 여러분의 모든 선한 목적과 믿음의 일을 그분의 능력으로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이 여러분에게 영광을 받고 여러분도 그분 안에서 영광을 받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대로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대로 앞으로 다시 오실 파루시아 강림하실 만왕의 왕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헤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고 그 영광의 능력을 볼 것이고 누릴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예수님을, 십자가를, 부활을, 이 기쁜 소식을 거부하고 반대하고 적의 악한 감정으로 항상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으로 하나님이 처벌하신다고 성경에 써있고, 특별히 불신 지옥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인류 최후 심판의 날 이후에 있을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80억 인구 중에 4,300미 전후족 그들에게 선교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시고 복음과 일꾼과 물질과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